안녕하세요. 채널 싸우나 정덕현입니다. 헐크토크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음악 프로그램 <laughs> 갖고 왔습니다. 싱어게인. 여러분들 좀 많이 보시죠? 싱어게인. 이 프로그램 좀 특이했어요. 저는 오디션 프로그램 새로 한다고 했을 때 또 오디션이야? 이런 생각을 <laughs> 요즘 많이들 하시잖아요. 중요한 건 뭔가 새로운 관전 포인트나 새로운 인물군이 등장을 해야 좀 새로울 거 아닙니까? 늘 했던 친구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늘 했던 방식으로만 보여줬을 때 식상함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근데 싱어게인은 그것을 좀 깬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면서 아, 신선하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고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그 신선함의 포인트는 뭐다? 무명! 무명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왔어요. 무명 가수. 무명 가수라는 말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미 가수라는 거예요. 앨범을 냈다는 겁니다. 냈는데 음악은 알아, 노래는 알아, 알 수도 있어. 아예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알 수도 있지만 가수 이름을 잘 모르겠네. 가수 이름을 알 수도 있어. 근데 가수와 그 노래가 매칭이 안 되네. 그래서 사실은 무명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도 무방할 만한 그런 가수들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. 지금 현재. 그게 이 프로그램이 아주 좋은 기획 포인트를 잡았다고 좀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워낙 많은 오디션 프로그램들 나왔죠. 그 다음에 OST, 드라마들 OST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우리가 슈가맨이라고 해서 옛날에 한 곡 탁 했는데 그때 굉장히 히트를 쳤다가 다 잊혀진 그런 가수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. 이 많은 인물군들이 있는데 이 인물군들을 하나의 키워드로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뭘까? 딱 고민한 지점에 무명이 있었다는 거죠. 그걸 하나로 갖고 와서 이 인물군들을 다 한 무대에 올려놓으니까 오디션 프로그램이 굉장히 이상한 질감이 만들어지더라. 그 질감은 뭐다? 관전 포인트가 굉장히 다양해졌어요. OST 가수를 누굴까 맞추는 재미가 있고 슈가맨도 마찬가지예요. 슈가맨 이 프로그램을 만든 제작진이 슈가맨 제작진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컨셉을 좀 갖고 온 거죠. 그래서 슈가맨에서 누굴 맞출까라는 플러스 거기에 또 뭐가 있냐? 복고 감성이 같이 들어가 있어. 그거 두 가지가 엮어진 재미가 또 있고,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고의 중요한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가수 발굴, 이게 다 같이 아우러져 있다는 게 이 싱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에 갖고 있는 굉장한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최근에 본 내용 중에서 레이디스 코드 소정이 나와서, 그 레이디스 코드가 사실 최근에 그 불행한 사건을 겪었잖아요. 그래서 그 최근이 아니죠. 몇 년 됐죠. 불행한 사건을 겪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활동하는지 사실 잘 몰랐어요, 저도. 근데 소정 씨가 나와서 임재범의 비상을 부르는데요. 비상에 있는 그 가사가 완전히 달리 들리더라고요. 임재범이 했던 가사, 불렀던 그 가사 내용하고 <laughs> 소정이 부르는 이 가사 내용은 마치 자기 얘기처럼 들리는 거예요. 가사가 이렇습니다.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. 더 이상 그 무엇도 피하지 않아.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줄 거야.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줄 거야. 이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. 자기가 어려운 어떤 상황이 있지만 그 노래를 통해서라도 많은 분들한테 위로를 주겠다. 저는 이 노래를 부른 이 자체가, 김종진 씨가 그렇게 여기 얘기를 했는데 프로그램 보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것 자체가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위로를 줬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가사도 새롭게 곱씹어서 재해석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더라라는 측면에서도 이 싱어게인이 그만한 어떤 존재 가치나 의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다시 노래한다는 뜻이잖아요, 싱어게인. 이 의미를 보면 어떻게 보면 재활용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재활용. 오디션 프로그램에 많이 나왔는데 사실은 거기서 나와서 유명했다가 다 잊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. 그분들 다시 재활용한다라는 측면이 있는데 재활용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잖아요. 근데 이 프로그램은 재활용이 아니라 재가치화를 하고 있고 재의미화를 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다라는 얘기가 맞지 않나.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끼는 건 뭐냐면 앨범은 냈지만 무명 가수들이 이렇게 많은가라는 거를 새삼 실감하게 만들면서 우리네 가요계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다. 그리고 더더욱 지금 어려운 게 코로나 상황 때문에 더 어렵죠. 이 유명한 가수들도 어려운데 무명 가수들은 얼마나 더 어렵겠습니까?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무대를 마련했다는 측면에서도 싱어게인은 충분히 가치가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라고 평가를 하면서 오늘 헐크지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내가 얘기하면서 지금 깨달았어. 원래 내가 여기다 적어놓은 헐크지수는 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랑 달리 내가 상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. 지금 얘기하면서 아, 이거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네. 얘기하고 나니까. 자, 헐크지수 2대8! 2대8. 앞으로 이거 시청률도 많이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발굴되는 그 무명 가수들이 이제는 잊지 않고 유명 가수가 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되길 바라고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무명 가수들을 좀 응원해 주시면 이 어려운 시기에 가수들한테도 굉장히 힘이 되고, 그 가수들이 전하는 무대가 주는 어떤 감동을 통해서 이걸 보는 시청자들도 굉장히 큰 위로를 얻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써주세요.